아 뭐해! 알간 모르간 기량 차이라고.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소환사의
오리아나 한상 차림 동숙카세 갑니다. 첫 번째 메뉴 오리아나입니다. 제 철이에요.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아, 꺼져. 아씨, 이거 뭐야 이거. 아, 요리기세요? 아! 아, 돌겠다 진짜. 왜 이러냐? 아우! 아니 뭐야? 아, 근데 top이 너무 처발리는데 그냥? 아, 적당히 처발리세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만 뒤져 이 새끼야. 아씨, 지금 나피리가 나 못 이기니까 병 느껴가지고 파밍만 하자로 바꿨거든? 어? 딜이 좀. 근데 저 새끼 다음에 만나면 내가 개 처발했대. 어? 날 조수로 보시나? 어? 날 조수로 보시나?
패배.
그냥 팀운이 안 좋았다? 내가 진 것도 있지만 그냥 그냥 다 말렸어 순수하게. 아니 이건 솔직히 이게 미드가 아니고 bottom이 너무 싸도 이십이 데스를 싸니까. 아니 bottom에서 이십이 데스를 쳐박는데 이걸 어떻게 이겨 진짜. 아 나 씨발 억지로 떨군다니까. 아니 실버면 오면 이지랄이나 억지로 떨구게 게임을 병신 같은 거. 이, 이를 찍는 건 또 저 쌈박하네.
도인비 노인비 도인비.
뭐 하는데 근데 어쩌라고. 시건방이야. 세트는 라인 유지력이 훨씬 좋죠? 개이득이죠? 아! 아, 내 머포 머포 먹고 그냥. 아씨.
퍼스트 블러드.
미드 일단 딜교 잘해나가지고 압승하잖아. 유리한 상황이잖아 그냥 팀이. 이거 무조건 헤르메스 먼저 가야겠다 이거. 그죠? 상대 미드 정글 에이피라 또 또 발려 또 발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 밥버러지 새끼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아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리오 또 플레이메이커빵 걸렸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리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갈리오니 사십만 점인데 왜 브론즈에 계시냐. 당신은 그냥 롤을 못해. 당신은 그냥 갈리오에 어울리지 않는 재능이야. 그런 식으로 진짜 라인도 뭐 근본 없이 그냥 안 밀고 로밍병 걸려서 그거 하는 거, 그거 그 갈리오 아니야. 그거 갈리오 플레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쉬워서 그래. 갈리오 잘하니까 내가. 그러니까 bottom이 이기는 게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정확하게 우리 녹턴 상황 체크하면서 역관광 칠 수 있는지 체크하는 플레이, 이런 thinking 플레이를 해야 올라가는 겁니다. 정확하게 궁 체크한 거 적중했죠? 갈리오 올리오씨 그렇게 게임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뻔하잖아 당신 플레이가. 미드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많은 거 염두하면서 수읽기 하면서 바둑 두듯이 해야지 게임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Easy easy easy. 정확하게 갈리오 떨어지는 타이밍에 선입력 이 개 십센스 플레이. This is 짐승. 아하이! Good. 컷. 오히려 좋아.
도저히 막을 수
오히려 좋아. 드립을 쳐주면서 완벽하게 딜 계산하는 플레이. 오히려 마지막 더블유딜이 세진다는 세트의 특수성을 활용하는 아주 센스 넘치는 플레이. 어, 어, 이건 맞아줘. 맞아준 척, 어? 좀. 하지만 드립을 치면서 세트 궁! 아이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심각해, 씨. 좀 그만 죽어, 이 새끼들아, 진짜. 미친 새끼들 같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얼마나 더 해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마나 더 짐승 새끼처럼 더 해줄까, 씨. playmaking 어디까지 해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마나 더 해줄까? 얼마나 더 메이킹 해줄까?
중입니다.
얼마나 짐승 새끼처럼 메이킹할까?
아, 이거 내 건데. 아! 뭐 하세요, 이 씨부터! 어, 왜 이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왜 이래, 여긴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Q 잘못 썼다. 빼야겠다. 빼! 와, 서포 새끼가 이걸 계속 치고 있네. 뭐야, 이건 또. 뭐, 뭐야, 이 새끼는. 뭐 하는데, 너 아까부터 계속 혼날라고. 뭐 하는데, 내 눈앞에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내가 집도할게. 이 버러지들 아무도 못 믿겠다. 나서스랑 내가 집도할게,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큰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못해, 이거는. 최선 다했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애들이 너무 나를 그 따라서 우르르 몰려와. 그냥 좀 꺼졌으면 좋겠어.
상대 미드 다 갈리오, top문도 상당히 상징적이네요.
아니, 뭐, 뭐, 뭐 번갈아 때리기 게임이에요?
더블
좋네. 저거 내가 키운 거잖아. 상대 문도 왔을 때 내가 진짜 뭐 다 그 없이 나서스 없이 싸워주면서 성장 시간 벌어줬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나서, 아니 나서스 합류를 안 하는데 내가 나도 나서스처럼 타워 밀게. 니들도 나 키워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타워 밀게. 합류 안 하고.
더블 킬.
어. 드립을 쳤어요. 그만해라. 주인공 행세 그만해라. 내 헌신 피 눈물 다 빨아가서 얻은 스택 가지고 주인공 호수 그만해라.
이 형은 그냥 자기 시야에 상대가 들어오면 드립을 친 거임 크크.
아니, 내가 주인공 맞잖아요. 케이디에이 기여도도 그렇고. 상대 공팔팔 만들었어 내가. 숙련도 사십만 점짜리 갈리오를
진짜 인정 욕구 하나만큼은 그 누구도 못 이기겠네 이거.
진짜 불구 만들었어 그냥. 씨에스 백 개 차로.
어, 탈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냥 이 형 말 다 맞다고 해주자. 그래야 브론즈에 오래오래 머물지.
와, 근데 이렇게 나이가 이게 서른일곱이 다 돼갈수록 이게 인정 욕구가 강해지지. 이게 성욕과 반비례하나?
또 브론즈에서.
부족해지면 어딘가가 채워져야 되잖아. 이게 인정 욕구가 올라가고 이게 욕구가 약간 좀 반비례하네. 이게 약간 <laughs> 돌리는 거면 거의 뭐 고자.
혹시 인정받으면 오르가즘 느껴?
아칼리가 요네 카운터라. 그거는 동티어 상대로 해요. 사리면서 씨에스 먹을게요.
환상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길게 가죠. 게임 길게 가면 질 수가 없는 판입니다. 케이틀린, 요네, 릴리아, 문도, 세나까지 이거 길게 가면은 무조건 이기는 판이기 때문에 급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짜오 초반갱을 가장 조심해야 되는데 이걸. 아, 제발! 아, 쌍버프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 아, 뭐해! 아니, 우리 정글은 왜 이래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카 씨 기량 차이야 이게. 알겠어? 알간 모르간. 알간 모르간 기량 차이라고. 그지? 신짜오 빨로 연명하는 새끼가 지가 잘난 줄 알지. 체급 차이라는 게 있는데 카운터 챔 들고도 못 이기는.
적을 당했,
그냥 이거는 상성이 불리하다. 정글 차가 좀 심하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Q 반응 못했다. 아, 빨아들이려고 좀, 아, nice try.
와, mid top개 터져있는데 유규충 어케 챙겼냐 릴리아 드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들어와. 자신 없어?
형님 잘하시고 계신데 억까하는 새끼들 다 차단했더니 채팅이 하나도 안 올라옵니다. 이제 나작한이 됐어요.
오바 싸지 마세요.
포탑이 파괴.
아니, 이 새끼는 오브젝트형 정글러야, 씨. 놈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를 좀 타자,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릴리아도 육유충 vs 용한개면 이긴 거 아닐까요? 와, 방금 아칼리 요네 서태웅 강백호였다. 하이파이브 뭐였냐 캬.
이거지. 얼마나 더 해줄까? 얼마나 더, 얼마나 더 플레이 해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건 또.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문도 쪽 따라가. 문도 쪽 따라가면은 밥, 밥, 밥은 먹을 수 있어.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게 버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오히려 맞는 게 맞아. 이게 이득이긴 해, 팀적으로. 문도 형이 알아서 다 해줄 거라. 간도! 간도! 그렇지. 내가 아칼리 그냥 궁, 저 잘 큰 아칼리 궁바지 했잖아. 이게 이득이잖아. 교착 상태 길어지면 오히려 피곤해. 빨리 그 아칼리 털고
아니 애들도 매정한에 오 초 남았는데 바론 버프 안 주냐 왜 드드.
또 드립을 치지. 또 이 대일 해버리지, 한동숙. 짐승 같은 새끼. 또 이 대일 해버리지. 딱 어그로 빨면서 어그로 빨면서 어그로 빨면서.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아니 딜이 잠깐만, 이게 짐승 같은 새끼. 문도야 안 죽어. 십육 렙이야. 간도! 간도 꿀럭꿀럭 꿀럭꿀럭. 드리블 어그로 끼고 좀 빨리 백업! 백업! 꿀럭꿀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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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럭꿀럭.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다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바라스 컷. 사이드 밀게. 아이씨, 이거 잠만. 족밥 연기 중. 개새끼야, 아까부터 너무 설치잖아.
집중하세요.
아! 아, 미안해. 텔, 온, 좀만 대치 좀. 진짜 궁 없어서 못 들어올 거야, 아마. 어, 왜, 왜, 왜 강타가 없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궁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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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받을게, 받을게, 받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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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어, 늦었어. 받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오래 기다렸지? 칸도 형. 왔어, 나? 믿고 있었어, 형. 칸도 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형, 형, 좀 아픈데, 형. 잠깐만, 나 뺄게.
아까 한타 보고 팬가입합니다. 정보 문도는 너프 먹고 요네는 버프 먹은 상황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 사기인 것 같은데.
무시 no no.
요네 이에 처형 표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 또 매몰 됐지, 너 나한테, 개새끼야. 또 매몰 됐지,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요네 증명 완료. 억까들은 shut up.
문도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마지막에 욕해서 명예 안 줄게요. 기분 잡쳤어요. 저거 너무 진짜 자기의 강함에 취해가지고 하층민들 깔아뭉기는 전형적인 권위의식. 명예 안 줄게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플레이 쓸걸 이걸. 너무 쨌나? 아우 씨, 저거 진짜. 아니 브론즈 치고 잘 쳐, 씨. 타이밍 맞추는 게 실버인가봐. 아, 이 새끼 또 뭐야, 씨. 진짜. 아, 꺼져, 이 개새끼야, 진짜. 아, 세 명이 왔어. 아, 지랄났어, 이 개새끼들, 진짜.
솔직히 앞 Q가 이게 장전된지 모르고 썼는데 앞으로 가져가지고 좀 당황해가지고.
형, 그래도 요네 카운터 상대로 이 정도면 증명했다. 이응이응 형 진짜 이번 판 잘함.
적이 킥살 중입니다. 되었습니다.
어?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사과. 모데카이저는 사과 한 번도 안 하고 저 새끼는 그저 정글 차이 외치고, 나는 사과 더 했어 많이.